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오늘의 글은 브라질 미나스 제라이스의 글입니다. 한 번은 나비 정원에 방문할 기회가 있었습니다. 거기에서 여러 가지 아름다운 색깔과 서로 다른 크기의 다양한 나비들을 보았습니다. 저는 애벌레들이 자라서 나비가 되기 위해 얼마나 많은 과정을 거쳐야 하는지 생각했습니다. 그 모습을 묵상하면서 우리의 영적인 삶에 대해서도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 자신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성장하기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 삶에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 보여줌으로써 다른 사람들과 우리의 신앙을 나누기 위해서는 우리 또한 변화를 경험해야만 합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로서 우리는 세상의 빛과 세상의 소금이 됩니다. 우리의 말과 행동이 변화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런 변화를 경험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기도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섬기는 등 하나님과의 친밀한 삶을 통해서 가능합니다. 자연이 계절마다 새로워지듯 우리가 그리스도의 길을 따를 때 우리의 영적인 삶도 새로워질 것입니다. 어떤 이가 우리 그리스도인들을 향해서 이런 말을 했던 것이 오래 기억에 남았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알이다. 알은 깨어서 부화하든지 아니면 그 안에서 썩든지 둘 중에 하나다. 만일 우리의 삶이 조금씩 변화가 되고 있다면 우리는 새로운 사람으로 점점 거듭나지고 또 새로운 사람으로 점점 성숙함을 겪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랫동안 시간이 지나도 내 언어의 변화가 없고 내 생각의 변화가 없고 내 삶이 그대로 머물러 있다면 그것은 괜찮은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앙 어딘가가 썩어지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을 되돌아봐야 합니다. 우리는 둘 중에 하나입니다. 변화하는 삶을 살든지 아니면 썩어지는 삶을 살든지.
변화는 하나님께 붙어 있을 때만 가능합니다. 우리는 하나님 곁에 있을 때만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받아 변화할 수 있습니다. 변하는 그리스도인들만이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게 하시고요. 그리고 그들을 통하여 세상이 빛과 소금을 맛보게 됩니다. 우리 모든 가정, 우리의 가족 구성 한 명 한 명이 모두가 그러한 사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우리는 세상을 향하신 하나님의 대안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의 말씀으로 새로워질 하나님의 계획이 담겨있는 자들입니다. 주의 말씀을 우리에게 먹여 주시옵소서. 주의 성령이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언어와 판단이 변화될 수 있도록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주의 구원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